오늘은 영웅님의 생일입니다. 그에 관련된 영웅님의 생일에 관련된 소식으로 오늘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영웅님이 광고하고 있는, 영웅님과 함께하고 있는 삼다수에서 영웅님 생일을 축하하는 내용인데요. 유월 십육일 영웅님 생일을 맞이해서 제주 삼다수가 준비한 영웅님 생일 카페를 준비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십육일까지 삼 일간 진행되며, 이제 장소는 제주 삼다수 플래그십 삼다코지인데요. 서울시 마포구 독막로 구길 십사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열두 시부터 십팔 시 오후 여섯 시까지 한 시간씩 총 여섯 타임을 운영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제주 삼다수 영웅님 생일을 축하합니다. Happy Hero Day. 아까 말씀드렸던 유월 십사일부터 십육일 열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총 여섯 타임을 한 시간씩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입장료는 이제 무료라고 합니다. 삼다수와 함께하는 영웅님의 배경화면을 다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웅님 생일을 맞이해서 영웅님 소속사에서 이제 물고기 뮤직입니다. 물고기 뮤직에서 영웅님 생일 이벤트를 안내해드린다는 내용인데요. 이제 다음 공식 팬클럽 응원 일 등 영웅시대 유월 십육일 이십사 시간 동안 다음 검색창에 임영웅, 임영웅 생일을 검색하시면 생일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게 영웅님 이제 각종 성수 연방에 다녀왔다는 이제 영웅님에 관련된 그런 사진들인데요. 이제 유월 십육일 영웅님 생일이라는 이제 그런 문구, Happy Hero Day, 이제 영웅님이 좀 건물의 영웅님 사진들과 이제 영웅님의 캐릭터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제 너를 사랑하는 육백십육 가지 이유, 유월 십육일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구를 달린 걸로 보이는데요. 이제 영웅님의 사진이 이렇게 건물에 붙어 있고요. 이제 영웅님의 캐릭터 같이 이제 아주 귀엽게 돼 있습니다. Happy Hero Day, 이제 행복한 영웅님의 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해피 영웅데이, 이제 영웅님의 사진들로 등신대라든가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삼다수의 옷을 입고 있는 영웅님과 삼다수 촬영 때 찍었던 그런 사진들이 이제 영웅님 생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각종 영웅님 사진들이 많이 많고요. 직접 방문하시게 되면 이런 사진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삼다수뿐만이 아니라 이제 하나은행에서도 영웅님 히어로 생일잔치를 이제 맞이해가지고 준비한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 직접 하나은행 방문하시게 되면 이제 하나 히어로 스테이션이라고 영웅님이 하나은행 광고 때 입었던 의상이라든가 사진이라든가 그런 소품들이 모여있는 곳을 만든 하나은행인데요. 직접 착용했던 하나은행 광고 촬영 때 입었던 이 흰 양복을 직접 가서 보실 수 있고요. 영웅님 사진도 그 뒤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나 히어로 데이라고 구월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일 영웅님 생일을 맞이해서 영웅님 생일이 이렇게 써 있고요. 또 가디건이라든가 청바지를 직접 착장했던, 착용했던 그런 옷들이고요. 그리고 오늘 영웅님 생일과 관련해가지고 직접 라이브를 유튜브로도 보실 수 있고 단체 관람회를 한다는 소식인데요.
그래서 백팔십 명 한정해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체 관람의 준비를 위해서 유월 십육일 하나 라운지는 이제 오후 세 시에 이제 운영을 중단된다고 하고, 위에 보이는 그 부스가 유월 십육일 날 세 시에 운영이 중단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단체 관람회 진행 후에는 라이브가 종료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종료될 예정으로 보이고요. 라운지에 오십 명, 스테이션에 백삼십 명이 이제 영웅님 생일 라이브를 직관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직접 관람하실 수 있고요. 유튜브 영웅님 채널에서도 라이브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은행과 함께하는 영웅님의 사진인데요. 이제 하나은행의 마스코트 이런 거를 들고 영웅님의 사인과 영웅님의 포스터가 있고요. 이제 다음으로는 하나 히어로데이라고 이제 유월 십육일 영웅님 생일이라는 이런 문구를 담긴 영웅님 컵홀더를 지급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음료와 함께 영웅님 컵홀더를 지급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한 히어로데이 삼다수와 함께한 영웅님이고, 히어로데이 이제 직접 방문하시게 되면은 영웅님 사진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삼다수와 함께하는 영웅님의 모습이죠. 그래서 삼다수에서도 영웅님의 생일을 이렇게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투표를 통해서 직접 가시면은 어떤 스타일이 더 영웅님과 어울리는지 그런 투표도 가능하고요. 이제 많은 영웅님과 관련된 소품들이 삼다수와 함께했던 이런 소품들도 직접 가셔서 삼다수와 함께한 영웅님 생일 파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하나은행과 영웅님이 라이브 방송을 함께 한다는데, 함께 한다는 것인데요. 이 영웅님 채널에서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라이브 방송도 하, 하고 있지만 직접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셔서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제 관람한다는 것이죠. 영웅님 라이브 방송을 관람한다는 건데요. 히어로데이 임영웅의 생일 라이브 방송 단체 관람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유월 십육일 오후 네 시에 영웅님 라이브 방송하게 되는데, 하나은행, 하나은행 에이치펄스에서 다 함께 모여서 영웅님 라이브 방송을 단체 관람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단, 아무래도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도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 있지만 직접 현장에서 라이브 방송을 본다면 그만큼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유월 십육일은 영웅님의 생일인데요. 그래서 그에 관련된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임영웅 오늘 십육일 유튜브를 통해 생일 기념 라방, 이렇게 영웅님의 생일 라이브 방송에 대한 소식인데요. 생일 라이브도 오늘 몇 시에 하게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일 기부 릴레이 나눔 실천 문화의 표본으로 자리매김, 팬클럽 영웅시대 지역방들 영웅시대 영웅님의 팬인 영웅시대가 이제 자발적으로 기부 릴레이가 확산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인데요. 가수 임영웅의 생일 릴레이가 나눔 실천 문화의 표본으로 자리를 매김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임영웅의 팬심을 향한 선한 영향력을 확산은 영웅님에 관련된 선한 영향력 확산이 이제 팬클럽 영웅시대 지역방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미 한 달 전부터 전국을 달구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이런 열기로 이제 국내를 넘어서 해외까지 마찬가지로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영웅시대의 with 히어로 광주 전남 생일을 의미하고 있는 영웅님의 생일이죠. 유월 십육일 다 육백십육만 원 사랑의 열매에 기부했다는 소식이고요. 인천 사랑방 나눔 리더스에서도 가입하고 있고 이제 이미 육백십육만 원을 기탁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각종 전국적으로 영웅님의 팬들 영웅시대가 기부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그래서 평택 영웅시대 웅패밀리는 장애인 가정에 삼백오십만 원 상당의 물품을 지원했다는 소식입니다. 뭐 전국에서 해외에서 지금 기부하고 있다는 소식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오늘, 이제 오늘 유월 십육일 오후 네 시에 영웅님 직접 사이트 영웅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영웅님 유튜브 채널입니다. 유튜브 채널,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오후 네 시에 영웅님 라이브, 바-, 라이브 방송이 있을 예정이니 오늘은 영웅님 채널에 가셔가지고 영웅님 라이브를 보시며 또 채-, 영웅님에게 채팅창도 쳐주시면서 영웅님과 커뮤니케이션을 하실 수 있습니다.